아이고, 여기는 차가 완전 찝차가 있어야 되겠다, 진짜.
아니.
여기 못 올라와, 눈 오면은 이런 차는.
아예 여기 저 사람들이 내한테 다 저걸 줘요. 길에 뿌리는 거.
그래도 못 와. 여기 우리 동네도 보니까 높이 산 사람들은
아, 거긴 그렇지.
여기 상당히 높은 거예요. 여기 우리 지금 중턱까지 올라왔잖아요.
아유, 그건 높고 말고지.
와, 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우리 선생님하고 오늘도 데이트 중입니다. <laughs> 여기가 신혼 2일이라 그랬죠?
7월 1일.
1, 2?
예.
와, 산 꼭대기, 여기가 지금 여기 계곡이 끝나는 지점이에요, 지금.
그 위로 더 있지, 저.
계곡이 다 메꿔져 버렸어, 완전히.
거기도 다 놨지, 저 녹강은 묻었지.
와, 정말.
여기 산수들이 다 우리 집안 사람들.
아유, 어떻게, 저번 날에 강화면이라 그랬더니 여기는 또 선대?
여기는 선대. 강화면에서 나 태어났지만은 그 옛날 할아버지들이 여기 살았지, 신혼이.
어머, 여기 선생님, 이거 산초 아니야? 산초?
응.
뭐 이름이 산초 맞아요?
산초인데.
제피야, 산초야?
산초야.
어머머, 산초가 저렇게 열려있네, 그러면. 어머, 저거 따가면은,
괜찮아, 우리 건데.
진짜?
우리 산인데. 여기까지 경계인데.
좀 향기 한 번만, 한 송이만 따봅시다, 우리.
다 잘라도 괜찮아, 누가 뭐래.
어머, 진짜? 우리 산초 따면은
우리 건데 뭐 누가 뭐래.
그러니까.
나도 없나? 뭐 잘라도 없나?
아, 잘라지는 말고, 파리만.
어디 봐.
이거 산초 맞아요? 아니, 산초 나무는 아니다. 콩나무인가 봐.
저 같은데.
산초 같으면 따갈 것 같아. 이게 무슨, 다른 나무나 봐. 여기 있네. 어머, 너무 이쁘다. 심었나 봐요.
잘해서 심었네.
가로수. 안녕하십니까. 이거 산초인 줄 알고 따가려고 그랬더니 산초가 아니에요. <laughs> 제피인가 그러면? 제피? 잠깐만 냄새 한번 맡아보고. 냄새 안 나죠? 한번 선생님 봐봐요.
안 나는데.
냄새가 안 나. 냄새가 안 나면 꽝이야. 아유, 그 향기 나면 좀 뜯어갖고 와서 놔두면 향기 나는데, 그죠? 그럼 산소 여기 또 저기 하러 와요? 산 벌초하러?
그럼 금초에로 오지. 9월 첫째 일요일 날.
네.
그전엔 날 있었는데,
음.
마을이요. 굉장히 깊고 여기는 계곡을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여기는 밑에 내려올수록 계곡이 깊어지니까 여기는 딱 이렇게 마을이 입구가 개인 사유지 땅처럼 됐어요.
이게 저기 전보선 때 있는 데까지 다 우리 땅에.
어,
여기 지금 요 저 문처럼 그거 한 데까지.
네네. 음, 그래,
그래갖고 이제 요로 건너서 요건 이 사람네 땅이고,
음, 와, 완전히.
예. 근데 이 사람네 땅이 여기 같이 겠지. 요 위 가면 우리 작은 아버지가 계시지.
사셔요.
선수.
산소가. 어머, 산을 막 완전 까부셨어요.
근데 여기 마을이 몇 마을이 들어갔다고. 그래서 길 달래갖고 집안에다 얘기해갖고 줬지.
우리, 거기도
이거까지 개울 끝까지 해서 쭉인데 그때 잘못해서 그 안에 몇 가구 살아.
저렇게 산꼭대기에서 살아요, 사람이? 여기서 뭐 하고 사셨지? 저렇게 농사 그것도 별로 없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냥 사서 별장처럼 더 조용한데 하고 그런.
어, 아니, 조금 전에 막 기도원 같은 게 몇 개나 있는 거 보니까 아, 굉장히 산이 깊어요. 꼭 우리가 지금 우리 수대울처럼 길쭉해가지고,
그 수적으로 크죠. 그 밑에 이렇게만 해지 그 산이 굉장히 크거든요.
음, 예, 산은 큰데, 와, 여기는 사람들이 안 살고 전부 다 이런 건물들이 너무 많네. 사람이 사나?
그럼 여기 살지. 호박 갖다 놓고.
직박구리 새들이 그냥 엄청 많네. 여기는 완전 깊은 산속이라서
새 많지.
진짜 여기는 진짜 기도원인 뭐 사람들을 깊이 들어와서 사는 사람들은 좋겠다. 우와. 그냥 여기서는 출퇴근 안 하고 그냥 집으로 사는 거, 그냥 노후를 즐기면서, 그죠?
그러니까 그때 뭐 거기서 그 교회만 안 했다면 절.
아, 교회야 뭐 건물 그 십자가만 띄면 되는 거지.
근데 또 이제 열로는 뭐야?
음. 오, 또 아까 온 길이 아니에요?
아, 아니. 이제 저거 나무 쓴 데 있죠?
와, 가을. 네.
요, 아니, 여기, 요, 건너 요거 나무 큰 거, 저 나무 말고 그것도 다 우리 형님 다 이름 들어가 있는 거야.
어, 어, 네, 네. 어머.
어디 여기는 이렇게 하면 산고개를 넘어가요? 어머, 여기 밤 주술 수 있겠다.
그 밤 다 우리 거.
Oh my God.
어?
이거 밤이에요, 아버지.
어?
밤. 잠깐만. 땅바닥에 밤. 잠깐만.
그거 다 우리 밤 사는데 뭐.
여기 아무도 안 가서 지금 밤이 바닥에 싹 깔렸어. 밤인가, 진짜 밤인 것 같아. 맞아요? 도토리예요? 이거 밤 아니야? 안녕하세요. 조명 켜놨구나. <laughs> 생쇼를 해요, 생쇼. 와, 완전히
여기서 산에다 이제 신혼이
신원이 어느 쪽으로 가죠? 이쪽으로?
쭉. 예.
와, 새로운 길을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와, 예쁘다. 여기, 이 마을. 세상에. 이제, 아, 여기가 내 밑자리야 라고 그렇게.
이거 자꾸 헐레도 자꾸 이렇게 해보시.
우와, 삼판입니다, 삼판. 우와.
이 밤 다 우리 거예요.
어머. 밤인 줄 알고 조금 전에, 밤 떨어지긴 떨어졌다. 내려가 봤더니
상.
떡갈나무 상수리? 상수리였어요, 상수리. 우와, 여기 논 좀 봐. 논 다 묵혀져 있네. 어머, 이거 뭐야. 와, 여기까지 와서 사람들이 밤을 다 주워갔나.
아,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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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laughs> 이렇게, 어디가?
여기가 천사의 집이에요. 예, 천사의 집. 장애 자들 있고
아까 고아원이라 그런데,
그 아니 고아원은 저쪽이고 여기 또 천사의 집이라고 있고.
여긴 천사들이 모여 사는 거예요?
아니 장애자 교회 저 장애자 이런 사람들 그 요 안에 땅에 57평이 들어있는데 기업설
어, 음, 어디로 가요?
그걸 넘어가요.
어머나, 어머나, 신기하다. 어머, 완전 나고, 어머머머머.
쭉 넘어가요.
저기 뭐야, 들깨야?
창기 저거겠지.
들깨, 들깨. 들깨 하니까 그 옛날 만화 제목, 어머머머머머, 황금들판이야. 그 만화책 제목 같아요. <laughs>
그 여기 물이 많아서 이름이 여기 동네가 샘골이야.
샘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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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마을도 예쁘다. 그죠? 아까 그 마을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 계곡하고는?
아니 여긴 삼리, 거긴 일리.
와, 수수도 있네요, 수수. 수수. 단수씨, 수씨. 어머, 옛날 집이 또 있네. 여기는, 헉, 어머니, 아버님, 여기 생강 있어. 생강도 혹시 안 심었어요?
아, 안 심었어요.
생강은 언제 심는 거예요? 생강을 봄에?
그 봄에 3월달에 3, 4, 한 4월달에 심지.
어머, 여기는 별장들이 많다. 여기가 1, 2?
네?
1, 2라고 그래.
삼리.
3, 2. <gasps> 마을이 얼마나 크면 3, 2까지 있어.
저쪽은
네.
지금 저쪽 올라온 데는 1, 2, 여기는 삼리.
어느 쪽? 좌측?
예, 예, 좌측으로.
그런데 그러면 이따 마을 아까 그 우리 올라온 데가 합류가 되는 거예요? 아까 처음에 올라왔던데.
그전엔 그 신원이었었는데 지금 셋이로 갈랐지.
음.
1, 2, 1이 원래는 신원 1, 2로 전체 있다가 이제
산이 달리는데 밑에 산이 아까 그 산하고 달린데
여기는
저 앞에 보이는 산이 아까하고는 달라. 여러분 제가 멋진 땅 좀 많이 보유 <laughs> 해가지고 어, 안내를 좀 해야 되겠어. 우리 저기 유튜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정말 지역에서 좋은 별장지 그런 걸 잘하다간 부동산하게 생겼다, 그죠? <laughs> 와, 여기는 황금들판이 지금 우측에 펼쳐져 있습니다. 아주 정말 너무 아름다. 이 마을도 예쁘다, 예쁘지, 그죠? 여긴 논이 물이 좋아서 논이 있고, 네.
이게 강물 잘 올리잖아.
여긴 도로가 그래도 아까 거기보다는 좀 편편하고, 우리 동네도 지나가면 이렇게 가면서 밤을 한 주먹씩 주워가지고 가요, 우리도.
저쪽 마을이 2리, 저기도 마을이 있어.
오,
저쪽 마을은 1, 2, 여긴 2리, 여긴 3리. 고개를 넘고 방주소 같이.
등산객. 몽양 여운형 생가 기념관 아까 말씀하셨던. 오, 진짜 여기에요?
안에 들어가보면 이제 9시 넘어서 문 열면은 전부 같이
잘 해놨네요.
저 아래가 지하로 이 안에 다 건물 있어.
그러면 저는 여운형 선생님에 대해서 잘 몰라요, 선생님. 독립운동가셨어요?
네. 우리나라 남북 안 되게 한 사람.
묘지까지 다 있나 봐요, 그죠?
묘는 우이동에 있다니까 여기서 태어났다고
생가.
생각이 생각.
여기는 생가를 더 복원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죠? 벌써 여기는 은행잎이 떨어졌네.
이제 여기가 이 안에 전시했는데
음, 몽양 역사교실.
전시.
교육 어떤 그런 체험 프로그램이 있네. 와, 단풍잎이 이렇게 쏟아져 있습니다. 이
무슨 당신의 참
몽양 오록길. 직진?
그런 거지.
여기 선생님 대해서 한번 찾아봐야 되겠는데.
이 안에 들어가면
와, 여기 좋다. 이 마을 이쁘네요. 이 길이 있었던 거예요, 원래?
아니 저쪽에 있었는데 이 세계를 낸 건데 이것도 여신의 산이니까
세 개를 낸 거예요. 음. 오, 우와, 저 우물 길이 나왔다. 저 산, 멋있는 산. 아까 저쪽으로 들어갔죠? 음.
아, 스스로 저렇게 다 뒤집어 씌워놨네.
새 갖다 놓은.
저 어디다가 우리 정원에다 갖다가 묶어놔야 되는, 저기다 집에.
이게 역시 전철역.
여기가, 오,
전철역.
여기가 신원 전철역이랍니다. 오, 여기는 좀 확 트이네. 아주 골짜기에 있는 거니까. 신원역. 여기가 양수역 다음에 신원역이죠.
근데 요쪽 집을 하나 내놨었는데
음,
팔았는지 모르겠네. 안 팔았어. 저기 저 2층 집. 저 3층 집.
음,
요새 보면 아주 확 트지.
음.
안 비싸갖고 좋지.
이런 데는 금방 팔리겠지 뭐.
아, 그래?
저거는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어?
그건 어떻게 알아? 건물이 나와 있는 줄을.
아, 나하고 친척 관계.
저런 건 얼마 달래요?
그래서 모르지. 여기다 차 세워놓고 한번 볼래?
아니, 뭐, 볼 거 있나? 거기, 여기 있는 데 있는 건데.
저기.
뭐라고?
그거 경치가 좋지.
여기 있는 데니까 너무 좋네. 아우, 나무도 멋있다. 신원이 지금 저희가 집을 좀 한번 보러 왔어요. 우리 선생님 선산에 있는 집인데 제가 만약에 산다 그러면 좀 저렴하게 주실 수 있는 그런 땅이에요. 근데 신원 여기가 지금 이제 춘천으로 가는 여기가 도로인데 어디 집이야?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 저 끝에 거. 그런
좋지, 여기 참.
아, 오, 음,
저쪽이 광주. 저쪽이 광주구나.
광주?
광주.
어, 저런 땅은 뭐 금방 금방 팔리지. 건물도 여기 껴가지고 역세권이라서.
다시 영숙이로 고고. 제가 우리도 수대부터 그거 땅 사면서도 마을마다 안 가본 마을이 없어요. 우리 그 강 건너 남양주랑. 근데 수대울이 제일 이쁜 것 같더라고. 네.
근데 이제 그게 조금, 아니, 조금 저 하는데 그게 조용하고 좋은 줄 알아도요.
조용하고.
그 큰 땅은 자꾸 옆에다 뭐 지어서 그게 뭐, 그, 저기,
음. 그러니까 앞에 전망을 봐야 돼. 어떻게 될 것인가를.
그래, 그 전망을 봐야 거기는 실제로 산이 꽉 막혔거든.
응. 네.
거기 이제 지용액이라고 살아. 저기, 그, 농협 있는 데 가다 보면 부동산을 해. 걔가 서정서는 부동산에서 최고 많이 돈 버는 사람이야.
음. 우리 선생님이 이쪽에 잘하시니까 이렇게 부동산을 하나 하셔도 되고.
아이, 그, 우리 딸내미가 내가 부동산 한다고 딸내미 보고 공인중개 자격증 따달라고 그랬더니 그 전에 한 번에 시험 봤는데 지금은 1년, 1년, 2년에 보더라고.
음. 네, 네. 맞아요.
근데 우리 딸내미 1년에 합격을 했었어.
어.
그랬더니 아예 그 부동산 그 거는 제대로 저거 못해서 그 짓을 많이 해야 되니까 그런 거야.
아. <laughs> 맞아요. 뭐 대충 얼른 얼버무려서 팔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해야 자기 입금이 조금이라도 있으니까.
음. 부동산이 보니까 맨날 보러만 가고 허당만 치고 그 한 건 이루어지는 게 진짜 인내심이 필요해요, 보니까.
아니 그러니까 부동산, 예. 그러니까 부동산 하는 사람 뭐 거짓도 해야 되고 예를 들어서 나 100만 원 받아달라고 그러면 100만 원 받아달라고 그러는데 되냐고 깎아들지 그 사람이.
거짓도 해야 되고 어떻게든 어, 예,
그럼 백 몇십만 원이 되고 저 깎아서 한 돈 빼기면 안 된다고 이제 그렇게 흥정을 붙이는 거야.
어,
그러니까 하는 거지. 그 저희 변호사 요구는 나하고 할 때는 아주 그런 얘기 하지. 야, 거기 얼마에 나왔는데 가서 네가 얼마에 깎아서 네가 해라, 내가 살게.
음, 먹어라. 예.
그러면 내가 가서 또 아이, 그러지 말고 살 사람이 있으니까 그 얼마 하자고 그러면 꼭 살 사람이냐고 아 없다고. 그럼 이제 그 걔가 깎아달라는 것만큼 깎고 뭐 안 돼서 계약서 쓰고 그랬어.
맞아. 혹시라도 누가 땅이나 그런 거 얘기하면 제가 선생님한테 한번 이렇게 부탁을 드릴게요.
저기 지금 좋은 게 많죠. 지금 그 아이 저기 지금 저기 삼익 아파트 뒤에 신현학 거라고 옛날에 국무총리 한 사람 그거 지금 5,600평짜리 그 여기 모델하우스까지 지어서 걔네들이 계약해서 했다가 그 분양을 제대로 못하고 저거 해갖고 지금 걔네들이 한 40억 날렸다고.
돈이 없지 뭐 땅이 없나 막말로. 부장이 안 돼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계약만 하고, 예, 계약만 하고서 이제 그걸 아파트를 지으려고 허가를 내서 그 아파트 지으면 분양을 하고 그렇게 해서 참 건축을 해도 못해갖고 내가 알기로 건 한 40억 손봤다고.
네.
말이 그렇지 40억. 근데 걔네들은 그러더라고. 거기 그 홍보부장이라는 사람 때 홍보부장이라고 그러더라고 하는데 그래도 또 딴 데 가서 뭐 하다 하면 그걸 보수한대. 건설회사하고. 아,
아, 이제 동틀려고 합니다. 그죠? 저기 해가 좀 올라오네.
그쪽은 서쪽.
저쪽이에요. 서쪽 하늘인데 저쪽이 빨갛네. 맞아, 서쪽이에요. 서쪽 하늘. 아, 오늘은 점심을 돼지갈비를 먹고 서울을 좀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긴 도대체 뭔가 재료를 살 데가 마땅치 않아가지고 안주 같은 거를 사야 되는데 도대체 맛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뭔 자리를 서. 그럼 교문이가 아니지.
요 슈퍼에 가요. 그래서 어떡하지?
교문이가 아니지.
서울을 갔다 와야 덕소를 갔다 오던 저 어머니?
아니 교문이래. 그래.
어머니가 그런 게 있어요?
그래. 교문이 그러니까 그 안에 가면 시장 안에 가면 이런 데보다 엄청 싸지.
뭐를 좀 맛있는 걸 좀 안주거리가 좀 있어.
여기 여기들 장사 허가 날라고 했다가 못하는 거야. 그런 밑이라.
음. 와, 우리 여기에 사시는 우리 선생님하고 우리가 신원리죠, 원리.
어,
신원리에 예, 구경하러 갔다 왔습니다. 지금 우리는 양수로 저는 양수리에 여기에 들어갈 때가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아. 항상 불빛도
이 집이 좋은 집이라고 이게.
어디?
이 여기 집. 이걸 지어갖고 높이만 지면
아니 저기는 누가 사는 거예요?
그 동네 사람이 그 사는데 그걸 높이 지어갖고
아니 근데 팔아야지 높이 짓지.
그때 해서 하면 값만 맞으면 팔지.
저건 얼마래요?
아니 그건 모르는데 이제
그냥 팔으라고 가서 얘기해요?
아니 그러니까 아버지가 큰 아들을 그 딴 데 해주고 이걸 작은 아들 해줬어.
내린 적 있어요? 근데 파나 아들이 안 팔지.
아니 뭐 지금 저 가서 맞은 편집해주면 저 지가 뭐래. 그러나 저 돈 있는 사람이 그걸 돋구고
그렇죠.
거기다 집을 지면 좀 지어주지 않아.
근데 집을 안 팔지. 양수리 여기다가 차를 세워놨네.
그래, 밤도 들어갔지.
어,
밤이 많으니까.
여기가요.
요 산에 많지.
여기가 부용사, 부용사, 아니 부용산이라 그러던데 거기가 약수터도 있더라고요.
예, 맞아요.
가봤어요. 약수터가 그냥 내 샘물이야. 산물이지 일종의, 그죠? 아 진짜. 아이고 조금만 일찍 여기를 시작했으면 되는데 지금 이제 벌써 세 달째 월세 나가요. 장사는 한 달은 공짜로 갖고
왜 글로 가요? 일과의 이선이.
이리 가야지.
그래.
음. 세 달째 이제 7일 날이 세 달이에요. 근데 현상 유지가 다
현상 유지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그 뭐야.
돈 몇십만 원 돈도 아닌데 이제 또 겨울도 지나야 되지. 이제 시작하자마자 겨울이네, 그죠?
그래. 그러니까 모든 장사는 봄에 시작해야 돼.
음, 예. 그러니까 좀 어정쩡해, 솔직히.
예.
욕심은 하고는 싶은데 걱정이 되는 거야.
나가는 게 많지.
옛날 뭐 서울 같으면 그런 거 신경도 안 쓰는데 시골인데 사람이 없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해만 넘어가면 없는 거야.
근데 사장님은 여기는 장사 잘 된다고 잘 된다고 그러는데 사람이 개미새끼도 없어.
그래. 그래. 그러니까 해만 넘어가면 없다고.
어. 그런데 저거 다 해가지고 어떻게 감당하냐고. 몇 푼 안 되는 거지만.
예.
봄만 돼도 밀어붙이겠는데 겨울 되면은 사람들이 더 없다고 그러더라고 사람.
그냥 부담 없이 해.
예, 걔가 이거 팔아갖고 이거 여관이었었는데 이걸 변사장 이걸 팔아갖고 딸 데리고 지었지.
그걸 40억 주고 팔았다며요.
어?
40억 주고.
아니 40억 더 받았어.
더 받았다고?
소송 들어가는 대로 들어갔다.
네, 네, 네. 어.
주차장에 들어가는 거지.
여기도 이거 시공 이것도 저 허가가 저기 뭐가 안 떨어져서 이걸 컨설팅을 하는 거예요?
아니지, 저
허가 내고 있다고 그러더라고, 전날에 부동산에서. 허가가 무슨 음식점 같은 허가가 안 되는 건가 봐요. 옛날에는 했었는데. 핫도그가 맛있어요? 아, 아침에 너무 빨리 일어나가지고, 아, 피곤해서 어떻게 오늘 하려나 모르겠네.
툭툭 친다고 뭐래 지금.
잠을 11시까지는 자야 되는데, 10시까지는 최소한. 저 애기 데리고 길 좀 안내 좀 하려다 일어나가지고. 365일 불은 켜지고. 아빠 거 작아요. 아이고, 오늘 이렇게 데이트 잘했습니다. 그죠?
커피 한 잔 하고 가야지. 내가 사야지.
뭘 커피를 사?
여기다 대요. 여기 있네.
어디가 있어? 없어. 저기 있나, 속에?
아유, 없네.
없다.
아, 가만히 있어라. 그럼 내가 빼줄까?
예, 아빠, 예, 예, 예.
아니, 내 차를 빼줄까?
네, 네. 여기다 쓸게. 아직 다 출근 하나도 안 했네. 몇 시쯤 됐을까? 아이고. 다시 우리,